아, 여기까지 입구에서부터 야, 9시 40분, 10시, 11시, 12시, 1시 40분, 예, 4시간 됐습니다. 4시간 이제 됐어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냥. 아, 쉬엄쉬엄 쉬면서 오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 이게 만물상 코스예요. 아, 계속 오르막 내리막 그냥, 야, 저 암릉, 저 봉우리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예, 반복이 됩니다. 야, 예, 힘은 들지만, 예, 온 보람이 있습니다. 와, 힘은 들어도 한번 왔다 갈 그런 코스입니다. 자, 여기가 힘들다는 이제 만물상 탐방로 입구에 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성주군이에요. 저쪽은 이제 합천 해인사인데 오늘은 올라갔다가 원위치를 할 겁니다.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초반부터 급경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좀 힘든 코스로, 예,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또 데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멋있네. 야, 건너편 바위들이, 야, 멋있네요. 와, 예, 여기가 바로 만물상 코스입니다. 야, 여기 바위 밑에 옆에 돌려놨는데요. 낭떠러지 코스를, 예, 이렇게 잔도길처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예, 옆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와, 예, 옆으로 돌려놨네요. 예, 난간으로 데크를 해놨습니다. 와, 좋습니다. 추락주의. 자, 멋집니다. 와, 야, 좋습니다. 오늘 이 만물상 코스 못 오신 분들은, 예, 동영상을 감상해 주세요. 오, 예, 멋져요. 멋진 코스가 되겠습니다. 우와, 야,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오늘 못 오신 분들 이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예, 아주 멋진 장소입니다. 올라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조망이 좋은, 예, 소나무와 산과 어우러진 뒷배경이 좋은, 예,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예, 여기 오시면은 꼭 사진 한 장 찍고 가세요. 아주 멋집니다, 이게. 와, 여기 지금 제가 올라오면서 바라본 최고의 사진 찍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야, 뒷배경으로 사진 한번 꼭 찍고 가세요. 아, 너무 멋진 장소, 예, 만물상 코스를 제가 지금 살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야, 우리나라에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 예, 중국 안 가셔도 이렇게 찾아오세요. 야, 돌에 암벽에 올라왔습니다. 전망 보러. 와, 오, 야호, 야, 죽인다 죽여. 아, 예, 한눈에 올라온 길이 내려다 보입니다. 야, 아주 멋집니다. 멋져. 야, 정말 전망이 끝내주네요. 야, 야, 예, 이제 저 건너편으로 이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야, 저 건너서 가면 이제 될 것 같은데요. 와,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경치가, 야, 그냥 멋지게 계속, 조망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건너편에는 저렇게 또 데크로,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와, 멋집니다. 멋져, 멋져, 멋져. 자, 오늘 만물상, 예, 못 오신 분들은, 예, 이 동영상을 통해서, 예, 느끼시기 바랍니다. 야, 예, 오늘 제가 자세하게 찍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예, 보시고 시간 되시면 왔다 가세요. 야, 지금 저희가 여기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야, 저 뒷봉우리 제가, 좀 전에 서 있던 곳입니다. 아하, 아, 좋습니다. 야, 좋아요, 좋아, 좋아. 멋진 코스입니다, 아주. 야, 이게 탐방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야, 탐방로 안내. 야, 현재 현위치 되어 있죠? 아, 현위치 밑에서 약 1.5km네요. 1.5km. 아, 유로 상아덤, 서성재. 예. 상아덤이 1.3km, 서성재 0.2 해서 1.5km 남았네요. 아, 좋습니다. 예, 해볼만 합니다. 야, 그래서 한번 와볼 만한 코스네요. 오늘 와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힘이 안 듭니다. 제가 엄청 이거 겁을 냈습니다. 이게 만물상 코스가 겁을 냈는데, 예, 막상 와보니까 오실만한 코스예요. 와, 죽입니다. 죽여, 죽여. 오, 아, 보세요. 아주 그냥. 야, 여기가 만물상 코스입니다. 야, 진짜 그 돌들이 멋지네요. 돌들이 그냥 뭐 일렬로 나란히 줄 서 있고 모여 있고 뭐 그냥 그렇습니다. 야, 오늘 그 멋진 산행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뒷모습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모습들이. 예, 여러분 같이 오세요. 가족들이, 친구분들 뭐 같이 오시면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뒤를 돌아다 보고 있습니다. 야, 정말 절경입니다. 절경. 야, 봐도 봐도 그냥 멋집니다. 야, 즐겁게 웃으면서 산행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들, 예, 이 영상 보시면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야, 좋아요. 뭐 멀리 중국 갈 필요 없습니다. 예, 만물상 꼭 한번 왔다 가세요. 추천드리겠습니다. 강력 추천입니다. 와, 좋습니다. 야, 멋집니다. 와, 야, 앞을 보아도 멋지고 뒤를 보아도 멋지고 옆을 보아도 멋지고 하여간 멋져요, 멋져. 또 다른 조망이 보입니다 지금. 아, 이게 지금 예, 이제 옆으로 돌아서 또 봉우리를 또 올라가야 됩니다. 야, 진짜. 아, 바위들이 진짜 장관입니다, 장관. 예, 진짜. 예, 만물상 코스입니다. 이거 만물상 코스.
만물상 코스를 오늘 왔습니다. 예, 쉬엄쉬엄 저는 가고 있습니다. 예, 한 계단 올라와서 또 한번 뒤를 돌아다 보고 있습니다. 와, 자, 멋진 조망이 계속 오른쪽 왼쪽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하, 멋져집니다. 멋져, 멋져, 멋져. 와, 예, 꼭 한번 왔다 가세요. 예, 만물상 코스만이라도 꼭 한번 시간 내셔서 왔다 가실 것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올라올수록 멋진 조망과 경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상을 가야 되는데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야, 서성재 가기 전입니다 지금. 아, 전망이 진짜 끝내줍니다. 와, 야, 좋습니다. 진짜 감탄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진짜 만물상 코스입니다. 만물상. 아, 야, 야, 하하, 야호. 예, 경치가 너무 멋져 가지고 오늘은 한번 실시간으로 유튜브를 한번 제가 방송을 합니다. 아, 오늘 여기는 그 핸드폰이 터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방송이 됩니다. 아, 여기 그 내려다보는 그 만물상 경치가 너무나 멋집니다. 제가 밑에서 봤을 때보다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탐스럽습니다. 예, 한국 사람이라면 꼭 한번 왔다 가야 될 그런 코스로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상아덤에 여기 전망대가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데크로. 아, 여기 오실 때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오셔가지고 시간을 내서 정상까지 갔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오늘 늦게 출발을 해가지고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그만 내려가려고 합니다. 여기 정말 멋진 코스예요. 예, 여기 소나무가 멋지게 되어 있고요.
소리나.
여기 정상도 좀 더 가까이 보입니다. 정상도 가까이 보이고요. 야, 좋습니다. 하여튼 좋고요. 정말 한번 와볼 만한 그런 코스네요. 예, 저희가 바로 정상입니다. 가야산 정상 쪽인데, 오늘 좀 아쉽습니다. 좀 늦게 출발해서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 나시는 분들 꼭 한번 왔다 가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거 그대로 카메라 들고 이쪽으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시간이 충분하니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아덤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아덤, 상아덤. 가야산은 대가야의 시조 설화가 서려 있는 산으로 예부터 해동의 십승지 또는 조선 8경의 하나로 이름 높은 산이다 되어 있네요. 여기가 상아덤입니다. 상아덤. 저기 멋지게 바위들이 되어 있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로. 자, 지금 실시간 방송 중이고요. 여기 핸드폰이 터져서 한번 테스트 삼아 동영상을 실시간 유튜브로 한번 올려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멋진, 예. 야, 근데 지금 여기 <laughs> 출입금지라 여기 좀 못 올라가게 돼 있네요. 아, 예. 출입금지로 되어 있습니다. 바위가 멋지게 되어 있죠. 출입금지로 되어 있어서 <laughs> 올라가진 않겠습니다. 예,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서성재 내려가는 길입니다. 내려가서 계곡으로 하산을 할 예정이 되겠습니다.